안녕하세요, 비송입니다. 오늘은 주차 쿠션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안정감 있게 번호 잘 보이게 서 있죠. 우선 사이즈를 대충 보면 십이 센티미터 작거든요. 거의 한 십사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어, 손땀이 조금 저보다 크시다 하면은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겠죠. 그리고 세로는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음, 제가 차에 달아보니까 어, 시야를 그렇게 가리지도 않고 어, 번호도 잘 보이고 사이즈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저처럼 이, 어, 이렇게 스티치로 해서 번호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런 번호판 구입할 수 있으면 이렇게 깔끔하게 어, 글루건이나 어, 다른 목공풀 이런 거로 붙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스티치하는 것보다는 더 깔끔한 맛이 있죠. 그리고 이제 액세서리로는 저는 이제 제가 올려드렸던 작은 인형이나 이런 꽃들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저는 아직 이제 고정을 안 했는데 이렇게 해바라기 해도 사이즈가 음, 딱 맞죠. 해바라기 해도 되고 아니면 데이지꽃 좋아하시면 이렇게 데이지꽃 두 개 정도 하셔도 나름 예쁠 것 같아요. 주차 쿠션 한번 떠보도록 할게요. 저는 십이 합 콘사를 사용해서 어, 기본 몸판을 뜰 거고요. 다음 음, 올드 코퍼색이나 아니면 녹색 종류로 해서 테두리를 떠주시면 좋아요. 어, 아무래도 이런 음, 벌이 있고 꽃이 있을 때는 음, 녹색이 있어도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테두리 선택은 취향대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저는 오늘 스티치 하는 방법 설명드릴 거예요. 그래서 검은색으로 하셔도 되고 같은 올드 코퍼색 아니면 원하는 색상으로 수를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솜 있으시면 되고요. 음, 코바늘 두 개 사용할 거예요. 오 호 코바늘과 사 호 코바늘 바로 떠보도록 할게요. 먼저 오 호 코바늘로 어, 순면콘사 십이 합으로 기본 몸판 뜰 거예요. 코를 잡아주시고 음, 저는 십사 센티미터 정도 했잖아요. 그런데 사이즈 조절은 음, 사슬로 하면 되기 때문에 원하는 크기만큼 사슬을 해주세요. 저는 서른한 개를 해줄 거예요. 열, 스물, 서른, 서른하나. 그래서 서른한 개의 코는 기둥코가 되고 서른 번째 코부터 한 줄씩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한 코에 하나씩. 마지막 코까지 떠주세요. 저는 서른 개의 짧은뜨기를 떠줬어요. 사슬 하나 뜨고 편물을 돌려주세요. 이제 계속 서른 개의 코를 뜨고 사슬 하나 뜨고 돌리기를 계속 해줄 거예요. 뜰 때는 요 브이코 두 개 다 잡아서 뜨셔야 돼요. 한 코에 하나씩. 꼬리실이 오른쪽에 있죠. 한번 뜨고 사슬 하나 올려서 한번 뜨고 올게요. 반복으로 한, 그러니까 두 단을 떠주세요. 어, 왕복 두 번을 해주고 나면은 꼬리실이 왼쪽으로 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두 단마다 어, 지금은 초기이기 때문에 어, 모양이 나타나지 않지만 뜨다 보면은 두 단마다 이렇게 무늬가 나타나요. 두 단에 하나씩 무늬가 나타났죠. 요 무늬를 열일곱 개가 만들어질 때까지 쭉 떠주는 거예요. 지금 여기가 하나가 생긴 거예요. 무늬가. 맨 처음에 사슬 뜨고 했던 거는 제외하고 지금 두 단마다 무늬가 하나씩 생겨요. 그래서 총 무늬가 열일곱 개가 되도록 꼬리실 왼쪽에 있을 때 무늬예요. 반대로 하면 또 달라져요. 그래서 이렇게 두고 열일곱 단을 떠주세요. 무늬로 저는 뜨고 올게요.
저는 열일곱 단 일곱 무늬를 떠줬어요. 무늬 보이시죠? 여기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꼬리실 왼쪽에 있고요. 이렇게 떠주시면 되세요. 이제 접어서 이제 해줄 거라서 음, 마무리는 마지막 뜨고 사슬 하나로 마무리를 해주시고 짧게 잘라주세요. 그리고 먼저 이제 꿰맬 때 이 꼬리실들이 걸리적거리거든요. 안으로만 들어갈 수 있게 실 정리를 해주세요. 잘라주시고요. 이 꼬리실도 마찬가지로 안으로만 들어갈 수 있게 하면 되기 때문에 세로로 하셔도 돼요. 굳이 안 잘라도 되겠죠. 이렇게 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테두리 할 실을 준비해 주세요. 저는 이번에는 해바라기를 달아줄 거라서 테두리를 올드 코퍼색으로 할 거예요. 음, 벌이나 꿀벌이나 이렇게 했을 때는 음, 요 올드 코퍼색보다는 녹색 종류가 더 화사하니 예쁘긴 하더라고요. 이 부분 선택적으로 해주세요. 먼저 아, 요번에는 사 호 코바늘로 뜰 거예요. 테두리 코를 잡아주고 편물을 이렇게 반 접어주세요. 그리고 뜰 거예요. 음, 첫 번째 브이코 들어가고 다음 여기도 첫 번째 같은 자리에서 실을 요 코를 빼오세요. 그리고 사슬 하나. 기둥코가 되기 때문에 코가 아니라서 그 코부터 다시 떠야 돼요. 짧은 뜨기로 떠줄 거예요. 한 코에 하나씩. 하나, 브이코 잡고 뒤에 코 잡고 하나, 이 부분은 어렵지 않아요. 이번 윗단은. 그래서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떠주세요. 끝까지 떠주세요. 저는 서른 개의 코를 떠줬어요. 다음 이제 옆에 모서리 부분 한 코로만 떠주세요. 코가 늘어지면은 이 부분이 너무 안 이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모서리 부분 한 코만 떠주고 바로 밑에 단마다 하나씩 떠주세요. 이렇게 한 단에 하나씩. 마지막 단까지 떠주고 이 부분은 크게 어렵지는 않아요. 그 다음 부분은 밑에 부분 한 줄씩 잡혀져요. 우리가 무늬로 열일곱 단을 떠줬고 처음에 사슬 하나 뜨고 뜬 단이 있잖아요. 그 단이 있기 때문에 짝수가 아닌 홀수가 되기 때문에 이 끝은 요 하나씩이 잡혀져요. 그래서 뜨기가 편해요. 한 코에 하나씩 떠주시면 되세요. 여기까지 뜨고 올게요. 끝까지 이제 다 떠주고 나서 이제 솜을 채워주셔야 돼요. 솜은 음, 취향껏 채워주세요. 조금만 넣으셔도 돼요. 조금만 넣어도 되고 좀 이렇게 쿠션처럼 보이게 하고 싶다 하시면 넉넉하게 넣어도 되고요. 음, 저도 솜을 넣고 올게요. 저는 솜을 채워줬어요. 많이 넣지는 않았어요. 모양이 살아날 정도로만 넣어줬고요. 다음 마저 떠주시면 되세요.
마찬가지로 한 단에 하나씩 모서리 부분 한 코만 떠주는 거예요. 마지막까지 한 코에 하나씩 떠주세요. 마지막 코까지 떴어요. 그 다음 돗바늘로 마무리를 할 거예요. 여기에서 실을 잘라주세요. 그대로 빼시고요. 마지막 코, 여기 첫 번째 V코 있어요. 이 V코에 넣고 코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 여기 딸려온 코 뒤로 해서 이렇게. 그래야 첫 번째 코도 한 코만 만들어지는 거예요. 다음 뒤쪽에서 실 정리를 해주세요. 한 줄 걸어서 왔던 곳으로, 그리고 잘라주세요. 이 실도 실 정리를 해주세요. 이 실은 처음에 매듭을 짓고 시작했기 때문에 한 번만 해줄게요. 그러면은 이제 테두리까지 완성이 됐어요.
지금 이렇게 두면은 요 숫자판이 안 보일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세워질 수 있도록 뒷부분 떠줄 거예요. 저는 뒷부분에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서 고정이 되게끔 해줬어요. 이 부분 떠볼게요. 음, 매직링 잡고 오 호 코바늘로 뜰 거예요. 여섯 개를 떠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첫 번째 코에 빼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저는 나선형으로 뜰 거예요. 바로 옆코부터 해서 한 코에 두 코씩을 떠서 늘려주세요. 첫 번째 코 둘, 두 번째 코 둘, 세 번째 코 둘, 네 번째 코 둘, 다섯 번째 코 둘, 마지막 여섯 번째 코 둘. 바짝 잡아당겨서 잘라주시고요. 이제 열두 개의 코를 한 코에 하나씩을 떠서 총 세 단을 떠줄 거예요. 한 코에 하나씩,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편물을 뒤집어 주시고 스티치 마커 빼지 마시고 두 단 더 떠주세요. 스티치 마커로부터 총 세 단 다 떠줬고요. 옆코에 빼뜨기. 다음 이제 열두 개의 코를 꿰매줘야 돼요. 이번에 실 남기고 잘라주시고요. 최소화 시켜주세요. 다음 이제 솜을 넣고 꿰매줄 거예요. 솜을 넣고 가운데 부분에 시침핀으로 우선 고정을 시켜 놓고 한번 이렇게 세워보세요. 그래서 모양이 잘 보일 수 있도록 해놓고 이제 꿰매 주시면 되세요. 몸통에 한 땀, 브이코 하나 잡아서 한 땀, 몸통에 한 땀 하면서 같이 한꺼번에 하셔도 돼요. 같이 하는 게 힘들 때, 힘들 때는 이렇게 하나씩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빙 둘러서 꿰매 주시면 되세요. 저는 꿰매고 올게요. 마지막은 단과 단 사이로 움직여주고 단과 단 사이로 움직여서 매듭 짓고 솜과 솜 사이로 실 정리를 해주세요. 그리고 잘라주세요. 그러면은 잘 고정이 됐죠. 음, 그 다음 이제 뭐 저는 원래 해바라기 하고 싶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해바라기 음, 가장 깔끔하게 하는 방법은 음, 요 해바라기 뜨기는 어, 힐링뜨개 멤버십에 가입하신 분 이상 뜨실 수 있어요. 그런데 다른 해바라기 조그맣게 뜨셔서 하셔도 되니까 이 부분은 선택적으로 해주시고요. 꿀벌뜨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영상 올려드린 게 있어요. 꿀벌뜨기 아니면 데이지꽃 이 부분은 선택적으로 하시면 되세요. 어, 가장 깔끔한 방법은 음, 글루건 처리해 주시는 거예요. 어, 윗부분 전부 다 하지 마시고 음, 최소한만 해서 붙여주시고, 그 다음 이제 상황 봐서 이 부분에도 글루건 처리해서 이렇게 붙여주시면 제일 깔끔해요. 음, 근데 글루건 처리하지 않고 만약에 본인 음, 주차 쿠션을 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수시로 바꿔주면 좋잖아요. 그럴 때는 이 부분을 어, 핀 있죠. 핀으로 글루건 처리한 다음에 핀으로 꽂아주시면 뗐다 붙였다가 편할 것 같아요. 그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바느질 실이나 아니면 같은 색 실로 해서 녹색 실 해갖고 먼저 꿰매주고 그 위에 이렇게 살짝 음, 꿰매주는 방법도 있고요. 이 부분도 선택적으로 하세요. 다음 이제 만약 이렇게 해서 고정이 됐다 하면 우선 저는 고정을 시켜줄게요. 음. 그리고 나면은 이제 이 부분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이런 주차 번호판, 음, 다이소에서 예전에 제, 저는 샀던 것 같아요. 요 번호판을 구입을 하면 이런 숫자판들이 있어요. 그래서 숫자판들은 글루건 처리해서 깔끔하게 붙여주셔도 되고, 다음에 오늘 저는 음, 실이 있으니까 한번 이렇게 스티치하는 방법도 괜찮을 것 같아서 뭐 깔끔하게 되지는 않지만 나름 숫자가 보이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음, 숫자가 띄어질 곳을 어, 이렇게 잡아주시면 편해요. 음, 요 공일공은 요 두 개가 무늬가 한 단이잖아요. 요 한 단 바로 밑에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 이제 또 한 단 띄우고 숫자, 한 단 띄우고 숫자 이렇게 있기 때문에 어, 맨 위에 여기부터 한, 어, 한 무늬 띄우고 공일공이 들어간다 생각하시고, 그 다음 음, 한 단 띄우고 밑에, 네, 지금 이거 숫자를 보면은 두 땀, 한 땀, 두 땀이 하나의 숫자가 될 거예요. 요 정사각형 안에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한 코 띄우고 그 다음 단, 음, 지금 이렇게 두 땀 정사각형, 여기 하나 띄우고 또 이렇게 정사각형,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숫자를. 그래서 이제 보일 수 있게끔 여기에서는 하나, 둘, 세 단째, 아니 세 코째 이 부분 띄워두고 거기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 두 땀이 하나의 숫자가 들어가죠. 그리고 하나 띄우고 두 번째 숫자, 하나 띄우고 세 번째, 하나 띄우고 네 번째. 그래서 표시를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먼저 밑에 숫자를 해주고 그 위에 이제 해주시면 편해요. 지금 이 상태에서 검은색 실로 저는 할 거예요. 일, 이, 삼, 사는 원하시는 대로 이는 뭐 Z 모양으로 하셔도 되고 리을자 모양으로 해도 되고, 그 다음에 구도 편하게 하시면 되고, 몇 개만 해볼게요. 뒷부분 매듭지어서 어, 빠지지 않게 솜과 솜 사이로 두 번 정도 움직여서 빠지지 않게 해주세요. 이제 위치로 가지고요. 아이고.
저는 표현할 때 한 단씩을 띄웠잖아요. 이렇게 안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무늬로 한 단을 띄웠는데 이렇게 가깝게 공일공을 이렇게 한 단 더 내려서 하시고 요 사이를 이렇게만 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부분들은 많이 해보세요. 저도 이렇게 수놓는 건 처음이라서 어색하게 되기는 했지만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주차 쿠션을 완성을 해주시고 다음 음, 이제 이대로 둔다고 해서 어, 이게 안 움직이지는 않아요. 천천히 운전하시면 뭐 고정이 될 수도 있겠지만 어, 아무래도 완전하게 고정을 시켜주려면 음, 지금 이렇게 해서 보면은 여기 이 부분이 바닥에 닿게 돼 있어요. 밑부분, 이 부분에 양면 테이프를 뭐 긴 거 있다 하시면 길게 하나 붙여주시고 짧다 그러면은 한 두 개 정도를 붙여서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면 깔끔하게 잘 붙어 있어요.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이제 밑에 요즘 고무판 같은 것도 있죠. 고무판 길이로 잘라서 그대로 딱 고무판만 올려놔도 움직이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뒤에서 보면은 이제 이런 느낌이죠. 안에, 그러니까 안에서 봤을 때는 이런 느낌이라서 꿀벌이 바로 보이고요. 앉아 있으면 해바라기 꽃, 뭐 여러 가지 작은 인형들 해놓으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앞에서 봐도 예쁘고 뒤에서 안에서 바라봐도 예쁜 주차 쿠션이에요. 어, 예쁘게 뜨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비송이었습니다.